자, 오늘은 1920년대에 나타난 시위운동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미 1910년대에 나타난 1919년의 3.1운동에 대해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죠? 자, 20년대에는 각각 60만세 운동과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라는 시위 운동이 일어납니다. 1926년에 먼저 60만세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요. 1929년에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광주 지역에서 학생들이 주도했던 운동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본문 보겠습니다. 60만세 운동과 광주 학생 항일 운동 모두 학생이 중심이 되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3.1 운동 때도 탑골공원에서 독립선언서를 읽었던 존재가 바로 학생이었죠. 자, 이 학생들은 이 국내의 항일운동에 큰 역할을 담당했고요. 60만세 운동과 광주 학생 항일운동에서는 그 주역이 됩니다. 이들은 학교에서 나타나는 한국인 차별 문제나 교육 문제에 대해서 비판을 하며 동맹휴학운동을 집단적으로 전개하기도 하였습니다. 동맹휴학운동은 학생들이 정치적인 요구를 관철하기 위해 집단적으로 연대를 하여 벌이는 등교 수업 거부 운동을 의미합니다. 자, 어떻게 학생들이 시위 운동까지 이끌게 되었을까요? 먼저 60만세 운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60만세 운동이 일어났던 1926년은 순종이 세상을 떠난 해였습니다. 즉, 순종의 장례식이 치러지는 해였다는 거죠. 자, 황제의 장례식, 뭔가 기억나지 않으시나요? 자, 3.1 운동 기억나시죠? 3.1 운동 때 고종의 장례식을 기점으로 만세 시위 운동이 계획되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국내외 독립운동가들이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을 받아 고종의 장례식 때 사람이 많이 모일 것을 대비해 이날로 만세 시위 운동을 진행하기로 계획을 짜게 되었죠. 순종의 장례식이 예정되어 있다는 것은 7년 전의 그날처럼 사람이 많이 모일 것이고 그렇다면 또 한 번의 만세 시위 운동을 할 수 있는 날이라는 거겠죠. 그래서 비밀리에 사회주의 세력과 일부 민족주의 세력 그리고 학생층들이 연대해서 3.1운동 때와 같은 대규모의 만세 시위를 계획하기에 이릅니다. 하지만 일제 역시 바보가 아니죠. 순종의 장례식이 예정되어 있다고 했을 때 그들도 분명 1919년에 3.1운동을 떠올렸을 겁니다. 그래서 더욱 감시망을 철저히 하였고요. 사전에 60만세 운동이 계획되고 있다는 것이 발각되고 맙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계획하고 있던 사회주의 계열의 독립운동가 그리고 일부 민족주의 세력의 독립운동가들이 모두 체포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발각되지 않은 학생층을 중심으로 순종의 인산일, 즉 장례식 날인 6월 10일에 독립만세 시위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게 바로 60만세 운동입니다. 마지막 문단에는 60만세 운동의 의의와 한계가 나와 있는데요. 60만세 운동이 일어나기는 했지만 3.1운동처럼 전국적으로 확산되지는 못했습니다. 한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미 준비 과정에서 일본의 진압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3.1운동처럼 대규모로 전국적으로 확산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큰 의의가 있었는데요. 아까 이야기를 했다시피 60만세 운동은 사회주의 계열과 일부 민족주의 계열이 함께 힘을 합쳐서 일으키려고 했던 만세 시위 운동입니다. 결국 60만세 운동 준비 과정에서 이해관계가 달랐던 민족주의 세력과 사회주의 진영의 세력이 연대할 수 있다는 그 가능성을 발견했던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후에 이 두 세력이 함께 단체를 창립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단체입니다. 신간회라는 단체가 창립되는데 큰 역할을 했던 계기가 되었던 운동이 바로 이 60만세 운동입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60만세 운동은 순종의 인산일을 기점으로 일어났던 만세 운동이고요. 3.1 운동처럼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사회주의 진영과 그리고 민족주의 진영이 힘을 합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주어 추후 신간회라는 단체가 만들어지게 되는 그 시발점이 됐다는 점에서 큰 의의를 가지고 있는 만세 운동입니다. 다음으로 광주학생항일운동을 보겠습니다. 광주학생항일운동은 1929년 나주에서 광주로 가는 통학열차 안에서 나타난 한일 학생의 충돌이 계기가 돼서 일어났던 학생들이 중심이 된 항일운동입니다. 아래 자료톡톡 부분에서도 그 충돌의 상황이 나타나 있습니다. 열차 안에서 일본인 남학생은 한국인 여학생 박기옥을 희롱합니다. 그래서 그 남학생은 여학생의 사촌동생이었던 박준채 그리고 그 친구들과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자, 이때 일본 경찰은 일방적으로 일본인 학생을 편들고 조선인 학생들을 구타하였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사이에 이 사건이 알려지게 되죠. 이에 반발하여 11월 3일에 광주 고등보통학교 학생들이 가두 시위에 나서게 됩니다. 가두 시위라는 것은 길거리 시위를 의미를 하고요. 이 가두 시위에 광주 여자고등보통학교 그리고 광주 농업학교 학생들도 참여를 하게 되면서 이 시위의 규모가 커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커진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기념해 우리는 지금 11월 3일을 학생의 날로 지정해서 기념을 하고 있죠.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 일어났던 날입니다. 학생들은 거리에 나가 검거된 학생을 우리 손으로 탈환하자, 경찰의 교내 침입을 반대한다, 식민지적 노예교육 제도를 철폐하라 등 민족차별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크게 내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은 주변으로 더 퍼져나가게 되는데요. 60만세 운동 때보다 더 규모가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학생들의 비밀 조직이었던 독서회나 그리고 우리가 아직 배우지는 않았지만 민족주의와 사회주의 계열이 힘을 합쳐 만든 단체인 신간회 등이 이 항일운동을 지원을 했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확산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럼 탐구활동, 광주 학생항일운동이 전국적인 규모의 민족운동으로 발전하게 된 이유를 쓸 수가 있겠죠. 자, 학생들의 비밀결사 조직인 독서회가 학생들을 이 운동에 동원시키는데, 조직적으로 동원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고요. 그리고 신간회가 운동을 지원하게 되면서 전국적으로 이 운동이 확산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내용이 탐구활동의 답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전의 학생들은 수업 거부와 같은 동맹휴교 방식으로 그들의 정치적 표현을 하려고 했으나 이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통해 길거리로 직접 나가는 가두 시위를 전개했다는 점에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운동에 참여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커진 항일운동을 일제가 좌시하지 않았겠죠. 광주 학생 항일운동엔 194개의 학교, 5만 4천여 명의 학생 및 일반인이 참여를 하게 됐고요. 이후 582명이나 퇴학을 당했고 2,330명이 무기정학을 당하는 등 많은 학생들이 피해를 입기도 하였습니다. 자, 이 학생 항일운동의 의의가 나와 있습니다. 자, 민족 차별에 대한 분노와 반일 감정이 학생을 중심으로 폭발하면서 일어났던 운동이고요. 3.1운동 이후 국내에서 일어난 가장 큰 규모의 민족운동이었다는 점이 광주학생 항일운동의 가장 큰 의의입니다.